그 한솔제지 소개부터 이렇게 쭉, 제 생각에 이 들어오실 때 어떤 게 좀 궁금할까, 이제 그래서 이제 나름대로 좀 주제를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래서 한솔제지라는 회사가 큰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한솔제지라는 회사를 조금 설명드리는 것도 필요하겠다 생각을 하고, 또 제지산업은 일단 딱 갖고 있는 생각이 사양산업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. 그래서 조금 설명을 드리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생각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한솔제지는 그 천구백육십오 년도에 이제 전주제지라는 이름으로 설립이 됐고, 이 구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삼성에서 분리 독립을 했습니다. 분리 독립을 하고, 사명 변경은 이제 구십이 년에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원래는 이제 신문용지로 시작한 회사인데, 그 구십이 년도에 이제 백상 인쇄용지라고 하는 그 우리 그 칼렌다 찍는 종이, 그 다음에 특수지라고 하는 색지, 무늬지 이런 거, 그 다음에 우리 그 과자 박스 만드는 종이가 이제 백판지라고 하는데, 이렇게 이제 신문용지, 인쇄용지, 특수지, 백판지 이렇게 해서 종이에서 스코프를 넓혀나가는 쪽으로 이제 성장 전략을 쭉 펴왔습니다. 펴왔고, 이천구 년 삼월 달에 이제 아트원제지를 인수를 했습니다. 요거는 뭐 이제 간단하게 이 회사가 뭐 큰 회사는 아닌데, 이제 저희를 에비타란 말을 들어보신 분이 있으세요? 에비타? 이게 이제 영업이익에다가 에비타면 이게 영업이익이죠. 그 다음에 이거는 비현금성 비용입니다. 그래서 장사돼서 번 돈, 이게 에비타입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. 이게 보면 이게 뭐 구백억, 천사백억, 이천육백억, 한 이렇게 이천억 정도. 일반적으로 기업 가치를 얘기할 때는 장사에서 일 년 동안 번 돈에 곱하기 한 일곱 배 이렇게 하면 보통 그 회사 가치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이거 보면 그렇게 보시면 좀 맞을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나름대로는 그 이익의 성장을 좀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제지산업의 전망을 보면 인쇄용지 같은 경우에 보면 어, 이건 이제 제가 만든 자료는 아니고 리시라는 이 제지업에서는 가장 그래도 권위 있는 회사입니다. 예. 이 회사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일단 인쇄용지 전체에 대한 수요는 세계적으로 이 점 삼 퍼센트 십오 년까지 한국에서 삼 점 칠 퍼센트 성장할 것이다. 백판지는 성장한다. 이런 쪽에 대한 일단 그 리포트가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요게 이제 또 좀 그 설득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 게, 여기 보면 이제 독일, 일본, 우리나라가 이런 선진국에 비해서 몇 년 후행하잖아요. 산업이 후행하는데, 여기 보면 종이가 속해 있는 종이 인쇄 이쪽이 독일이 한 육 점 사 퍼센트 됩니다. 지디피 전체에서. 그 다음에 일본이 한 칠 퍼센트, 한국이 한 삼 점 칠 퍼센트. 그러니까 조금 더 성장할 여지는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제가 이제 경쟁력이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, 그, 그래서 경영학과를 나오셨거나 아니면은 경영학과, 경영학과에 재학 중이시거나 아니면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은 아마 윤석철 교수를 아실 거예요. 윤석철, 윤석, 윤석철 교수라고 제가 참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 좋아하는 그런 그 경제학 교수님인데, 이분이 그 구십오 년도에 그 매니지먼트 프린시피아라는 책에서 생존 부등식이라는 걸 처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보면 이게 이제 보통 value죠, value. 가치, 그 다음에 가격, 비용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기업이 생존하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고객이 이제 도, 그 물건 살 때 가격을 지불합니다. 가격을 지불하는데 이 가격보다 내가 산 물건이나 서비스가 이게 더 가치가 있다. 이렇게 느낄 때 계속해서 산다는 거죠. 그, 그 물건이나 서비스를. 또 물건을 공급하는 또는 서비스를 공급하는 회사 입장에서 보면 이 고객한테 받는 돈보다 더 싸게 그 서비스나 제품을 만들지 못하면 기업은 망한다는 거죠. 이게 제가 오면서 그 같이 온 친구랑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를 들어오고 또는 조직을 들어오고 또 구조조정을 당하잖아요. 어느 시점이 되면. 정확히 적용이 됩니다. 이 value라고 하는 거는 회사가 이제 조직원이 그 조직에 들어가서 벌어주는 부가가치예요. 요거는 월급입니다. 월급. 요거는 생활비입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회사 입장에서 보면 그 친구 와서 일을 해요. 어떤 A라는 사람이 와서 일을 하는데 그 사람 일해가지고서 만들어내는 부가가치가 월급보다 월급 플러스 이제 간접비를 보통 봅니다. 그래서 보통 한 일억 정도를 보는데 그 정도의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면 그 사람은 이제 그 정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제 고민을 하는 거고요. 그게 이, 이 부등식입니다. 어떤 개인이 회사에서 일 년 동안 근무해서 만들어내는 부가가치가 자기가 받는 연봉 플러스 쓰는 경비랑 비교해 봤을 때 작다. 그러면 일단 경고장을 날리겠죠. 이 년째 계속 작다. 그러면 봉급을 깎겠죠. 이걸, 이걸 깎아야 되죠. value에 맞춰야 되니까요. 그 다음에 삼 년째 안 된다. 그러면 보통 이제 그런 걸 구조조정이라고 그러죠. 그죠? 근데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. 봉급이 중요한 이유가 월급을 받는데 이 돈 가지고 우리 가정을 꾸려나갈 수가 없어. 생활비를. 그러면 고민을 하죠. 일단 봉급이 작으면 내가 일단 생활비를 줄이겠죠. 근검, 근검 절약해서 생활비를 줄여서 살아봅니다. 일 년. 근데도 보니까 또 물가는 더 올라. 그럼 더 줄여야 돼. 한 이 년쯤 하다 보면 아, 그럼 여기가 같이 내가 같이 갈 파트너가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회사를 옮기죠. 그죠? 이게, 이게 사는 게 보면 기업이나 개인이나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경쟁력이라는 거를 얘기를 시작을 할 때 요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.
그러면 기업들이 과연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왔느냐 보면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에 회사를 들어왔다 그랬잖아요. 그때랑 한번 비교해 봤어요. 소비자 물가 지수가 단순 계산해서 그때를 백으로 봤을 때 지금 이백이십오, 한 이 점 이오 배 정도 늘었다고 합니다. 물론 집값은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. 근데 평균적으로 소비자 물가 지수를 봤을 때 한 이 점 이오 배가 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유가. 유가가 보면은 지금 한 백삼십 불 되는데 그때 보면 이게 한 이십 불 정도 남짓 됐던 것 같습니다. 펄프 가격이 종이는 만드는데 중요하잖아요. 종이를 만드는 원료니까. 지금 한 팔백 불 하는데 그때 한 삼백오십 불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럼 지금 제품 가격은 얼마냐면 그때 한 백만 원 했었거든요. 구십 년대에 백만 원 했는데 지금도 백만 원입니다. 그러면 기업이 이렇게 많이 나빠졌잖아요. 그죠? 이 소비자 물가지수는 그 임금하고 관련이 있죠. 그죠? 임금하고 관련이 있고 기타 경비랑 관련이 있습니다. 그래서 유가는 에너지랑 관련이 있죠. 이 종이산업이라는 게 굉장히 그 에너지 다소비 업종이잖아요. 에너지 비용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다음에 펄프는 종이를 만드는데 주 원료입니다. 근데 보시면 두 배, 두 배, 일곱 배. 뭐 가중 평균에서 보더라도 뭐 최소한 한 세 배 올랐겠죠, 거의. 근데 이때 백만 원 팔아서 먹고 살고 있고 지금 백만 원 팔아서 월급 받고 살고 있습니다. 아마 이렇게 보시면 맞을 겁니다. 그때 구십 년에 비해서 그때 세 사람이 했던 일을 지금 한 명이 하고 있다 보시면 거의 맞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펄프를 본다면은 그때 그 펄프를 만약에 백을 넣었다면 지금은 한 오십 정도 넣어서 하고 나머지 싼 걸 넣어서 만들고 있다 보면 맞을 거고요. 에너지는 그때 쓰는 에너지의 뭐 절반 이하, 그 다음에 그때 썼던 유, 그 석유에 비해서 더 싼 에너지를 찾아서 대체했다고 보면 맞아요. 그러니까 유지할 수 있는 거죠. 그죠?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프라이스와 코스트의 그 부등식, 그 부등식을 맞춰냈다는 얘기입니다. 이십 년 동안 노력해서. 이 과정이 결국 기업이 살아남으려고 몸부림쳤던 과정이고 혁신하는 과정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이제 부등식의 한 축이 이 value하고 프라이스죠. 그죠? value하고 프라이스. 그러니까 고객이 느낄 때 느끼는 가치하고 고객이 지불하는 가격하고 봤을 때 과거에는 공급자 주도의 시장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물건이 없다 보니까 여기 이제 클레임 처리, 납기, 제품 개발, 규격 네 가지 아주 좀 가장 이해하기 쉬운 걸 제가 잡아봤는데, 예를 들면 품질 불량이 생기면 보상 안 해줬어요. 보상 안 해줬어요. 그냥 해주고 그냥 대충 쓰세요라고 얘기하고 그 그냥 클레임을 안 했었습니다. 그때, 그때 이십 년 전만 해도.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고객이 절대 물건 안 삽니다. 그래서 요즘 어떻게 하냐면은 클레임이 걸리면 클레임 걸린 종이를 가지고 작업하다 생긴 그, 그 비용까지 다 처리해 줍니다. 그래서 이제 no claim 그러면 클레임 걸리면 무조건 다 챙겨주겠다는 의미거든요. no claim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요즘은. 그 정도 해야 이제 이 고객이 느끼는 이쪽 가치가 확 올라왔다는 얘기죠. 요구하는 가치가. 그 다음에는 그때는 납기라는 개념이 없었어요. 이십 년 전에는. 재고 있으면 주고 술 사주면 주고.
고객이, 그러니까 물건을 사는 사람이 그 공급자를 접대했던 시절이에요, 그때는. 그러니까 납기라는 개념은 당연히 없는 거고, 그럼 물건을 받으려면 메이커 영업사원들한테 가서 이제 술 사주고 밥 사주고 이렇게 해주면 이제 물건 받고 그랬거든요. 근데 지금은 경쟁자보다 빠르게 공급해줘야 됩니다. 이 빠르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뒤에서 제가 그 의미도 한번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품 개발 측면에서 보면 고객의 니즈는 나중이고 무조건 하여튼 메이커 입장에서 원가를 줄일 수 있는 일만 했어요. 그, 그때는. 근데 지금은 고객 니즈가 먼저입니다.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주지 않으면 원가 절감해 봐야 파, 팔아주질 않으니까, 사주질 않으니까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해졌다는 얘기고, 이 규격이라고 하면은 이제 제품의 낱개 단위를 얘기하는 건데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, 기본적으로. 그러니까 그냥 공장에서 만들기 좋은 거를 만들어서 쌓아놓고 팔고 안 되면 이제 오, 장치성 이제 오래된 거예요. 재고가 오래 묵은 재고가 되는 거고. 근데 지금은 철저하게 고객이 요구하는 오다를 기준으로 해서 생산을 돌리는 그런 체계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.